안녕하세요. 근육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실시할 수 있는 다양한 스트레칭과 맨몸 운동 준비했는데요. 고양이 소 자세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십 회 반복할 거고요. 어, 엉덩이 골반에 있는 좌골, 햄스트링이 붙어있는 좌골을 열었다가 닫았다가 하면 보시는 것처럼 골반이 전방경사, 후방경사를 반복하게 됩니다. 어, 이 과정을 연습하면서 좌골을 벌렸다가 모아줬다가 골반을 열어줬다가 눌러줬다가 반복하면서 골반의 움직임, 컨트롤을 연습합니다. 고양이 소 자세 이십 회 반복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바로 플랭크로 넘어갈 건데요. 방금 고양이 소 자세 연습하셨던 것처럼 골반 전방경사에서 어, 좌골 닫아서 골반 후방경사 및 중립으로 만들어주신 후 육십 초간 버텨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플랭크를 실시할 때 가장 중요한 건 골반의 경사 상태이고요. 중립 자세를 만들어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턱은 가볍게 당기고 만약 여유가 있다면 정수리를 길게 뽑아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어, 전거근을 조금 더 의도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발 뒤꿈치끼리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어, 좌골을 모아주고 바닥을 눌러주면서 육십 초간 기다려줄게요. 만약 해당 동작이 너무 힘들다 아니면 뭐 허리 통증을 유발한다 하시면 무릎을 대고 먼저 난이도를 낮춰서 진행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플랭크 육십 초입니다. 해당 동작이 끝나면 이제 플로어 플라이 동작을 할 건데요. 아까 배웠던 것처럼 골반의 중립 혹은 후방경사 만들어 놓고 한 손은 뒤통수, 한 손은 열중쉬어 이거를, 어, 번갈아 가면서 반복해 줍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그러면, 어, 열중쉬어 하는 날개뼈는 하방회전, 머리 뒤로 뒤통수로 가는 날개뼈는 상방회전. 그래서, 어, 서로 다른 그 회전을 유도하면서 어깨를 스트레칭하고 주변 근육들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골반의, 어, 중립, 그 다음에 후방경사, 어, 좌골로 바닥을 꾹 누르셔가지고 배꼽 아래 공간이 생기면 백 점입니다. 그래서 동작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열중쉬어, 그 다음에 뒤통수로 이동하면서 어깨 주변 근육을 강화하면서 동시에 스트레칭도 해줍니다. 이십 회 반복할 거고요. 자, 끝나면 single hollow rock으로 갈 건데요. 자, 몸을 동그랗게 말아주시고 좌골을 세게 닫아주시면 코어가 잠기는데요. 한 발을 편 상태에서 양손은 만세, 다리를 이용해서 반동을 주면서 앞뒤로 흔들어줍니다. 어, 만약 골반을, 어, 그 좌골을 단단히 닫아주지 못하면 팔과 다리 그리고 몸통이 분리되면서 이렇게 흔들 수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복근과 골반 꽉 잠가주시고, 어, 그 상태로 흔들어 주십니다.
만약 한 발로 하는데 도저히 코어를 잠글 수가 없다 하시면 양발을 둘 다 무릎 가슴 당겨서 하셔도 되고, 이 동작이 너무 쉽다 하시면 양발 모두 펴고 어, 일반적인 hollow rock 진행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다음은 벤치 hip thruster 동작입니다. 의자나 소파 위에 뒤꿈치를 올려두고 골반의 중립 만든 상태에서 뒤꿈치로 억지로 어, 벤치를 눌러서 엉덩이를 번쩍 뛰어 올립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복부가 지금 잠겨 있잖아요. 이렇게 하면 햄스트링의 사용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네, 골반 닫아주고 눌러준 상태에서 벤치 뒤꿈치로 누르면서 hip thruster 십오 회 실시하겠습니다. 다음은 내전근 스트레칭인데요. 네발 자세에서 골반 중립 맞춰주시고 한 발을 옆으로 번쩍 뻗어주십니다. 그 상태에서 앞뒤로 가볍게 기분 좋게 움직이면서 허벅지 안쪽 스트레칭 해줄게요. 어, 지금 보시면 이제 그 후방으로 깊게 앉을 때 골반이 조금 말리는데 이거는 제가 뻣뻣해서 그런 거니까요. 그래서 최대한 중립 상태에서 어, 앞뒤로 이동하시면서 허벅지 안쪽에 기분 좋은 자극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십오 회 끝나면 반대편도 이어서 실시할 거고요. 음, 골반 중립 유지해 주시고 어, 한 다리 번쩍 펴놓고 기분 좋게 앞뒤로 움직이면서 허벅지 안쪽 스트레칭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십오 회 반복할게요. 네, 다음은 푸시업 동작입니다. 방금 보신 것처럼 골반 중립 혹은 후방경사 좌골 닫아놓고 푸시업 십오 회 반복하실 건데요. 만약 이제 근력이 부족하거나 어, 초보자의 경우에는 무릎을 대고 하셔도 되고, 그것도 어렵다면 벽에서 간단하게 실시하셔도 됩니다. 네, 푸시업 십오 회 반복해 주시고 골반이 열려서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십오 회가 끝나면 이제 런지 자세에서 스트레칭을 해줄 건데요. 한 발 앞으로 한 발 뒤로 런지 자세에서 엉덩이를 가볍게 앞으로 눌러준 뒤 머리 뒤로 깍지 끼고 앞으로 튀어나온 발, 즉, 어, 저는 왼발이 앞에 있잖아요. 왼쪽을 향해서 쭉 기지개 펴줍니다. 이렇게 하면, 어, 광배근도 스트레칭 되고 장요근도 스트레칭 되고 대퇴근막장근도 스트레칭 되고, 그래서, 어, 이 스트레칭은 요즘 제가 최고로 애용하고 있는 아주 기분 좋은 스트레칭입니다. 여러분도 같이 따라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어, 프로그램에 넣었습니다. 네, 끝나면 반대편도 실시해 볼 건데요. 런지 자세에서 골반 가볍게 앞으로 눌러준 다음에, 어, 머리 위로 깍지 끼시고 앞에 나와 있는 발의 방향을 향해서 쭉 기지개를 펴줍니다. 네, 마음속으로 간단하게 삼십 초 세줘, 세어주시면서, 음, 기분 좋게 스트레칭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이 동작을 하고 나면 뭐 허리 뻐근함이나 그 다음에 골반의 부대낌이나 이런 게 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굉장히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햄스트링 스트레칭인데요. 가장 중요한 거 골반의 전방경사입니다. 좌골 활딱 열어서 골반 전방경사 허리 펴놓고 그대로 쭉 내려가서 최종골 스트레칭 해줍니다. 그래서 양손으로 아킬레스건을 잡으셔도 되고 유연성이 충분하다면 바닥에 저와 같이 손을 대주시면 되고요. 시간이 지나면 좀 더 잘 늘어나게 되는데 이때 억지로 무릎을 좀 더 펴주려고 하고 몸을 조금 더 접고 골반은 최대한 열어서 좀 더 스트레칭 효과를 극대화시켜 주시면 좋습니다. 동작 끝나면 이제 마지막이네요. 맨몸 스쿼트, 골반 후방, 전방 아니고 중립 자세에서 어, 손 앞으로 나란히 그대로 주저앉았다 일어서기 반복해 주십니다. 십오 회 반복할 거고요. 네, 동작 중에 무릎은 충분히 내 생각보다 항상 좀 더 많이 벌린다고 생각하셔야지만 내전근까지 충분하게 쓰면서 어, 무릎이나 허리 통증을 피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골반 중립 자세 만들어 놓고 네, 그대로 무릎 벌려서 주저앉아 줍니다. 앉았다 일어서기. 네, 제가 준비한 어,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